안녕하세요, 자몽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독특한 발디 모드를 하나 준비했는데 바로 The Final Lesson, 최후의 수업입니다. 지금 발디가 보이지 않고 있죠? 과연 어디로 간 걸까요? 우와, 브금이 느려졌고 학교가 살짝 탁해졌죠? 무슨 일이 벌어진 건 분명한 것 같은데 일단 여기 공책은 그대로 있어. 문제풀이 또 좀 이상하죠? 왜 이래? 무슨 일이 생긴 거야? 점점점. 발디가 사라진 건가? 원래 문제 풀 때 아래쪽에 발디가 있었어야 됐는데 없고, 여기 동전도 안 주고, 발디는 어디로 간 거지? 어? 이게 여기 왜 있어? 뭔가 수상하다. 그리고 특이하다. 어? 버그 같은 게 걸린 것 같죠? 오! 어두워졌어. 흥미로워진다. 발디는? 어? 발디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. 마지막 수업이라서 땡땡이 쳤나요? 뭐야? 일단 긴 복도방으로 한번 가볼까? 발디뿐만 아니라 빌런들도 단 한 명도 보이지 않고 있죠. 이러면 공책 7권 날로 먹는 거잖아. 껌이잖아. 좋아. 여기 들어와서 자물쇠 챙겨주고, 일단 학교는 변한 게 없어. 그대로 와보면 세 번째 교실 있고, 여기에 가위 있고 공책 있고, 15, 10, spoof 모드? 뭐야? 새로운 모드가 활성화됐다고 하는데 달라진 건 없는걸? 이제 빌런들이 나오나? 지금부터는 뒤도 잘 봐야 돼. 오! 뭐야? 핏빛으로 물들었어. 하지마. 발디쌤, 그동안 내가 많이 괴롭히긴 했는데 사라졌다. 어? 점점 이상해집니다. 다시 spoof 모드가 활성화됐는데 다시 피 나오나요? 오오오! 뭔 소리야? 어? 울음소리 같은데? 짐승의 울음소리였죠. 발디쌤! 하지마. <laughs> 나 겁 많단 말이야. 내가 잘못했다. 하지마. 나 만반의 준비를 할 거야. 아, 아, 이거 너무 무서운데. 오오오오오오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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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오오오오오, 비소다 날려. 저 뭐야? 발디가 이상해졌어. 아, 이거 깰 수 있으려나? 지금 교실 두 군데를 더 들러야 되는데 발디를 저쪽으로 밀었고 나한테는 초콜릿이랑 자물쇠가 있으니까 일단 여기로 와. 아, 이거 가능하려나? 여기로 들어와서 이거 3 마이너스 6. 발디가 화났대. 점점 더 분노 스택을 쌓아가고 있습니다. 여기로 나와서 지금 발디가 뒤에서 쫓아오고 있을 거란 말이지. 이 발디? 못생긴 발디? 여기 노란 문 있어. 발디? 여기서 딱 잠그고 가서 여는 거지. 발디쌤? 뒤에서 오는 거 아니지? 어? 사라졌나? 없어. 오오오오오, 반대에서 오잖아. 반대로 오잖아. 아, 이거 못 썼다 이거. 하지만 초콜릿이 있지? 내가 더 빠르지? 오케이, 초콜릿 먹어주고. 여기 잠글 수 있네. 여기 문 잠그고. 좋아. 여기로 와서 마지막 공책. 놀래라. 됐어. 또 화났어. 하지만 이제 공책을 다 모았는걸? 어?
Congratulations! You found all 7 notebooks.
발디 목소리잖아.
Now all you need to do is...
Get out while you still can. 아하.
<laughs>
좋아. 지금 스태미너를 보니까 걸어가면 차네? 그러면 달리다가 스태미너를 다 쓰면 걸어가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 되겠다. 1초 만에 엔딩 보나요? 마지막 수업이라더니 뭐 없죠. 뭐 발디 니가 까불어봤자 발디지 뭐. 대머리가 아무리 그 발모제 같은 거 발라봤자 머리 안 납니다. <laughs> 이건 좀 심했나? 뭐 아무튼 그대로 가. 스무스하게 가. 자, 천천히. 오오오오오오. 아, 저 울음소리 너무 괴상하다. 자, 이제 한 군데만 더 닫으면 되는 상황. 아이템은 없어. 어, 여기 비소다 있는데? 어? 이러면 무조건 깼지. 너무 쉽잖아. 아, 발디의 마지막 수업이라고는 하는데 거의 뭐야? 어?
무슨 상황? 발디쌤 눈이 왜 저래? 이건 뭔데? 어? 나 뭔가 실수한 것 같은데? 화분같이 생겼는데 위에 새싹이 나있고 화분을 세울 수 없게 바닥이 뾰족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 누가 만든 화분이야? 그리고 스태미너가 사라져가지고 달릴 수 없습니다. 이걸 발디한테 던지면 추격전 같은 게 시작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? 헤이 발디! 못생긴 발디! 어? 뭐야? 무슨 소리가 들려? 쫄려. 어? 온다 온다 온다! 발디가 쫓아오고 있죠? 난 달릴 수 없어. 이게 기본 스피드고 화분을 또 찾아야 되나봐. 화분 어딨니? 긴 복도방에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없고. 저기 있다. 아, 화분이 생성되는 거구나. 좋아. 이 화분 발디한테 그대로 던져. 이러면 오케이. 데미지 들어간 거 같죠? 오, 데미지 들어갈 때 브금 멈추네. 이야, 디테일 보소. 자, 지금 식당에는 화분이 안 보이고, 설마 아까 내가 날려버린 화분 하나 때문에 패배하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진 않겠지? 자, 안 갔던 길을 가야 돼. 화분 주셈. 아, 뭐 하셈? 어? 지구본이야. 이것도 던질 수 있나? 근데 이건 시야를 가리잖아. 아, 이거 절대 좋은 아이템이 아닌데. 발디? 어디서 쫓아올까? 저기다, 저기. 오케이. 여기 화분 하나 더 있지? 화분 던져. 오케이. 못생긴 발디 얼굴도 있다. 던져. 오케이. <laughs> 어? 어? 뭐야? 구조가 바뀌었어. 천장이 갑자기 열렸습니다. 오, 오, 바나나. 바나나. 오, 야, 가깝다, 가깝다. 위기다 지금. 바나나 던지고. 오, 오, 책상 던지고. 좋아. 아, 이거 브금 멈추는 거 너무 소름 돋는데. 나 탈출 되는 거 아니었어? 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? 계속 발디 패는 거야? 오, 야, 야, 가까운데. 오, 방금 깐트롤 좋았다. 아이템은 아이템. 아이템 없으면 나 죽어요. 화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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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분. 아, 화분은 저기 하나 더 있었는데 화분은 못 주웠어. 어? 뭐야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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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목숨 두 개 남았대. 무슨 소리야?
아, 지금 브금 너무 무서워. 발디 책가방. 이 굿즈 갖고 싶다. 자, 저기 맞췄어. 오! 발디 어딨어? 나가면 되나? 나 나간다? 발디야? 꿈이었나? 수입쌤 없고. 뭘까나? 그냥 나가면 될까나? 나갈 끼니? 안 돌아올 끼니? 와우!
이렇게 엔딩 보는데 성공합니다. 그럼 이번엔 발디한테 3번 죽으면 어떤 bad ending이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. 일단 지금은 발디가 없으니까 아이템을 최대한 모아주고 공책 7권 다 모아서 발디 소환한 다음에 3번 죽어주면 되겠지? 자, 여기 있는 코인을 비소다로 바꿔줘.
오! 뭐야? 지금 발디 있나? 발디 어딨니?
못생긴 발디
여기 있네. 잡히면 두 목숨 남았다 라고 뜨고. 어디야? 내가 잡혔던 그곳인가? 발디는 먼 곳으로 사라진 것 같죠? 여기 지금 어딘지 파악이 안 되는데. 어? 오! 아, 이 소리 진짜 좀 끔찍하다. 너 근처에 있구나. 한 목숨 남았어. 자, 마지막 목숨. 발디? 나 죽으러 왔다. 나 죽여줘. 나 이번 생엔 욕심 없어. 오! 잡혔어. 어? 뭐야? 아, 별거 없네.
자, 이렇게 발디의 마지막 수업을 즐겨봤는데요.
발디 뭐 없네.